네. 아까 제가 오전에 올렸고, 자, 지금 오후 12시 조금 넘었는데요. 네, 보십시오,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네. 이게 현실입니다. 우리나라 현실. 감기 환자 코로나 막 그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이렇게 또 뿌리고 있어요, 바이러스를. 여러분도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바이러스를 또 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아주 신나게 뿌렸네요. 보십시오, 여기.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늘. 예. 이게 현실입니다, 우리나라 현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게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지금. 이게. 네. 이렇게 뿌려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낮에는 지금 이렇게 뿌려놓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 하늘을 보십시오. 지금 식사하시고 이제 밖에 나가셔서 하늘을 보십시오. 이런 공기를 여러분들 마시고 있습니다. 이런 공기를 마시고, 야, 자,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심각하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고 있죠. 네. 올해에는 기후로 심판을 하겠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기후. 자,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코세척, 히말라야 소금 섞어서 제가 드린, 이제 제가 가공한 물을 드시면 좋은데, 그게 없으시니 이제 불소가 없는 물로 이제 세척하시면 될 것 같은데, 되도록이면은 제가 만든 물로, 네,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지금 그저께 감기 기운이 조금 있어서 코세척을 하고 이제 바로 자고 일어났는데, 네, 다행히 싹 없어졌습니다. 오늘도 이제 싹 없어졌고요. 네, 머리가 약간 무겁고 어질어질한 감이 있었는데 어저께도 코세척을 하고, 네, 오늘 아침에 완벽하게 다 없어졌습니다. 확실히 인체를 살리는 거는 일단 이온수와 그 다음에 정제된 소금, 이 인체를 살리는, 네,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단 그 알칼리 이온수, 제가 만든 그 워터레볼의 물, 진동수죠. 알칼리 이온 진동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는 세 가지의 이제 그 에너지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은 이 땅과 접지를 이용해서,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공명을 이루는 그런 어떤 이 땅과 연결된 그런 그 전자기적 에너지, 전자에너지죠. 지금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자에너지를 이제 모으는 그 형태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체에 가장 좋은 금속을 이용해서 그 전기 발생 시스템을 개발했고요. 일반 배터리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좀 다른 개념의 그런 형태의 인체에 좋은 배터리를 개발했고요. 거기는 이제 인체에 가장 좋은 금과 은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금은 비싸서 작업 은으로 했고, 물을 정화시키는 곳은 금과 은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체에 아주 좋은 금속을 했기 때문에 그 금속이 가지고 있는 그 원소기호, 그 에너지가 물속에 이제 저장이 되는 거죠, 물에. 그 다음 마지막은 이제 치유 에너지, 진동 에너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총 세 가지 에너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드셔보셔야 합니다. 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공기를 마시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이나 지금 우리들이나. 어떡합니까, 이거. 네. 코로나 바이러스다 위험한데 정부는 또 뿌리고, 쌍놈의 개새끼들이죠, 진짜. 이것들이 사람들입니까, 사람들? 네. 심각합니다, 심각해. 빨리 누군가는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네, 대책을 강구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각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꼭 하시고, 제가 드린 물을 필요하시면 제가 메일 남겨놓을 테니 메일에 연락처하고 주소를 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